안녕하세요. 리포터 한우정입니다. 하루에도 많은 자원들이 사용되고 또 버려지는데요. 이 버려진 자원을 의미 있게 재활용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한국아이티복지진흥원 부원장 박창수입니다.
아, 한국아이티복지진흥원 어떤 곳일까요?
음, 우리 주변에 있는 가전제품을 재활용하면서 그 중에서도 어, 컴퓨터를 재조립해서 필요한 곳에 무상으로 나눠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무상으로요?
예.
그러면 조금, 조금 괜찮으시겠습니까?
이런 그 사업에 공감을 해서 많은 기관 단체들이 협력을 해주고 있습니다.
아, 말씀을 들으니까 더 궁금해지는데요.
예.
좀 더 자세히 알아보러 가볼까요?
예, 가보시죠.
아, 가시죠. 어, 한눈에만 봐도 꽤 커 보여요.
예, 우리나라에서 최고 규모입니다.
아, 어, 최고 규모답네요. 오,
예.
어, 저쪽에 굉장히 분주하게 작업하는 게 보이는데요.
예, 피씨를 해체하는 곳입니다.
네. 아, 기부한 컴퓨터들을 일 차적으로 분리하시는 건가요?
예, 예, 기부받은 피씨를 하드디스크부터 메인보드까지 종류별로 해체하는 곳입니다.
와, 정말 규모가 크네요.
예.
아, 근데 사실 컴퓨터 안에 소중한 그 정보들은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?
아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가시죠. 첫 번째 방법으로는 국가정보원에서 인증한 프로그램으로 정보 저장 매체를 완전히 삭제하는 곳입니다.
아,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겠네요.
아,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예, 예, 물론이죠.
아, 더 믿고 맡길 수 있겠어요. 대표님, 그럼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건가요?
예. 어, 물리적으로 정보를 완전히 삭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잠깐만요. 죄송한데 저 물리 과목을 잘 안 좋아해가지고.
아, 힘쓰는 겁니다.
아, 그 물리요?
<laughs> 예.
아, 가시죠.
<laughs> 이 유압 프레스라는 것인데요.
네.
어, 요거를 눌러서 하드디스크의 중앙을 완전히 구멍을 뚫어 버리는 작업을 하는 것이죠.
와, 이건 완전 그냥 산산조각 완전 아작이 나버리는 거네요.
그렇죠.
<laughs>
절대 복원할 수 없는 것이죠.
완벽한 보안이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아, 저 갑자기 궁금한 점이 확 생겼어요.
뭐가요?
아니, 사용기한이 지난 컴퓨터, 어, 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 그냥 되팔면 돈이 될 텐데 왜 이곳 한국아이티복지진흥원에 의뢰하는 걸까요?
음. 짠! 기부 영수증을 발급해 드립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완성된 피씨를 생산하는 것이지요.
아, 어, 완성된 피씨! 어, 어, 네, 빨리 가요!
같이 가볼까요?
어, 이 피씨들인가요?
아, 예.
아,
피씨 부품별로 검사를 통해 가지고 양호한 부품들만 골라 가지고 조립하는 곳입니다.
와, 진짜 깨끗한데요? 새 것 같아요.
근데 바로 사용하려면 윈도우는 깔려 있나요?
아, 예. 정품 윈도우를 설치해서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조립된 피씨는 이십사 시간에 걸친 안정성 테스트 후에 세척 및 포장을 거쳐서 완성품으로 생산하게 되겠습니다. 이 피씨는 기증해준 기관의 이름으로 사회복지단체 등에 기부를 하게 되겠습니다.
그럼 제가 기증하게 되면 한우정 이름으로 기부가 되겠네요?
아, 그럼 당연하죠.
여러분도 한국아이티복지진흥원에 기부해보세요!
기부해 주세요.
우리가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왜냐하면 미래의 자원은 더 이상 채굴 방식이 아닌 재활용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자원순환을 통한 도시광산 사업과 취약계층 정보기기 지원, 일자리 창출을 선도하는 한국아이티복지진흥원입니다.